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홍산마늘하고 한지형 육종마늘하고 그 다음에 장기 저장양파, 카타마루, 쯔리마루, 그 다음에 헬싱큐 항암양파, 그리고 이제 코키리 마늘 조금 심고 장렬 대파를 요 아래쪽에다 이제 조금 심었습니다. 저번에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이제 부직포를 덮었다가 이제 부직포 벗긴 지가 한 10일 정도 되니까 이제 마늘도 더 생기가 있고, 또 이제 비 온다 할 때 여기다 이제 요소비료 질소를 한 5kg 정도 이제 던져줬더니 이제 마늘 싹하고 이쪽 이렇게 양파 싹하고 약간 검어지면서 마늘도 지금 홍산 마늘 싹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뒤에 조금 덜 큰 거는 한지형 육종 마늘은 조금 늦기 때문에 홍산 마늘보다는 지금 키도 작고 그리고 이파리도 가늘고 이제 조금 이제 난재가 아무래도 이 홍산 마늘보다 늦게 나니까 싹은 좀 작은 것 같습니다. 저 앞에는 이제 시금치 모종을 심었는데 몇 번 뜯어다 먹고 지금도 새파랗게 지금 수확을 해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희는 이제 하더라도 고추 먹고 이제 가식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고추 뭐 준비 상토에다 뭐 트레이에다 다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이 마늘에 풀도 뽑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마늘 사이에 이 풀을 지금 못 뽑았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부직포를 벗겼으니까 풀들이 저 헛골하고 막 그 구멍 사이로다가 이제 풀이 있는데 다 풀 뽑아 주시고, 그리고 이제 고자리파리가 심한 밭은 이제 그 살충제 잎제를 이제 뿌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혹시라도 모르셔서 비료를 안 뿌리셨으면 다음이라도 비 온다 할 때 이제 비료를 한번 뿌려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이제 홍산 마늘 주아씨도 이제 그 마늘 비닐로 구멍에다가 10개에서 12개씩 넣었더니 그것도 전번에 영상을 찍었는데 아직 못 올려드렸는데 지금도 그것도 한 60% 70% 나가지고 많이 난 거는 한 8개, 7개, 한 5개 이상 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것도 씨 절감이 되니까 그런 것도 마늘 올해 수확하실 때 이제 6월 한 중순경에 싹 좋은 데서 이제 많이 심으려면 좀 많이 남기고 이제 적당히 남겨서 홍산 마늘 마늘종을 뽑으시지 마시고 이제 그거를 잘 이제 마늘종이 나와 가지고 잘 여물어서 이제 그걸 잘라놨다가 부셔서 이제 마늘 심으실 때 올해 이제 9월 한 10일, 15일경에 뿌리시던지 아니면 마늘 구멍에다 10개에서 12개씩 넣으시면 이제 그게 이제 잘 커가지고 마늘 수확할 때 이제 도야 마늘을 수확하게 되면 한 구멍에 6, 7가지 수확해 가지고 이제 마늘 심으실 때 이제 그 구멍에다 하나씩 도야 마늘을 심으면은 이제 통마늘이 되는 겁니다.
날씨가 이제 따뜻하니까 마늘 싹도 빨리빨리 클 테고 양파, 전기 자작 양파도 잘 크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 줄기가 이제 굉장히 굵어 가지고 이제 양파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저쪽에는 이제 그 고추대 한 줄 뽑고서 이제 항암 양파를 심었는데, 이제 그거는 그냥 비닐을 구멍이 적어서 콕콕 찍어서 심었더니 구멍이 크지 않아 가지고 이제 뭐 물 같은 거는 덜 들어가는데, 이제 그래도 일단 밑거름이 고추 심었던 곳이라 거름이 많아서 잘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마늘 부직포 덮으면 이렇게 마늘 싹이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, 혹시라도 제가 이제 동네에 지나가다 마늘 이제 요새 이제 부직포 벗긴 거를 보게 되면 마늘 싹이 똑 그러지 못하고 그냥 또 들쭉날쭉, 그리고 또 난 것도 잎이 좀 마르고 막 키 차이가 많이 나고 또 안 난 데도 많고 이러는 거는 그 작년에 이제 마늘 심으실 때 거름을 너무 많이 해서 뿌리를 뻗으면서 뿌리가 싹 이제 삭어 가지고 이제 뿌리가 시원찮기 때문에 싹 일칭하게 못 나고 그렇게 칭다리가 지고, 또 난 것도 이제 새파랗게 생기가 있는 게 아니라 이파리가 노르스름하게 마르고 그런 거는 비료를 많이 뿌린 거니까 거기다 또 비료 주시면 더 피해를 보니까 그런 밭은 비료를 안 뿌리시는 게 좋습니다. 동네도 지금 보면은 몇 집이 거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주 마늘싹이 이렇게 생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아주 싹이 안 난 데도 한 20, 30%씩 되고 난 것도 시원찮고 그런 거는 거름이 부족한 게 아니라 거름을 너무 많이 주어서 겨울을 나면서 뿌리가 삭어서 그런 거니까 거기다 또 비료를 뿌리시면 더 몸살이 심하니까 그런 거는 잘 판단하셔서 농사 지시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